덕희는 어떡하냐. 하필 담탱이한테 걸려서.
너 설마 일부러 그런 거야? 왜 그런 거야, 덕희한테?
너 때문에. 네가 지훈이랑 어울린다고 생각해? 지 주제를 알아야지.
그건 오해야.
됐고, 두고 봐. 두고 두고 괴롭혀줄 테니까.
야, 왜 그래? 괜찮아?
미안해, 구희야.
내가 잘못했어. 내가 어떻게 할까? 내가 무릎이라도 꿇을까?
야, 일어나. 왜? 무슨 일인데?
지훈이 때문에 구희가 화났나 봐. 미안해, 구희야. 네가 지훈이 좋아하는 줄도 모르고. 얘들아, 나 급한 일이 있어서 가볼게.
아, 알아서 자리 피해주네. 지훈아, 나 집까지 데려다 줄래? 너한테 할 말 있는데.
됐어, 하지 마.
뭐? 너 되게 웃긴다. 내가 무슨 말을 할 줄 알고.
무슨 말이든 관심 없어.
혹시 너 구희 좋아해? 그래서 이러는 거야?
구희는 끼워넣지 마. 그냥 난 너한테 관심이 전혀 없어. 그러니까 너도 나한테 관심 좀 꺼줘. 부탁한다. 그럼 나 먼저 갈게. 조심해서 들어가.
가자, 가자.
무슨 일인데? 설명해봐.
어떻게 그럴 수 있어, 구희? 도대체 뭐 때문인데?
무릎까지 꿇어야 될 일이 뭔데?
아, 이것들이! 야! 할 말 있으면 와서 똑바로 해!
괜찮아, 괜찮아. 덕희, 너는 어때? 괜히 나 때문에 미안해.
됐어. 비밀도 아닌데 뭐. 일부러 흘린 저 기집애가 나쁜 거지. 너 괜찮아?
응, 괜찮아.
에.
그래. 덕희까지 건드린 건 참을 수 없어.